요거는 제가 진짜 극찬을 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, 보통 이 소설을 읽으면 나도 글을 쓰고 싶게 만든다, 나도 글을 어떤 글을 쓰게 만드는 욕구를 일으키는 소설이 난 베스트, 네, 나 저한테는 베스트거든요. 안녕하세요, 작가 친구들입니다. 원래는 항상 매주 초대 손님을 부르거나 아니면은 한산이가 작가님이랑 둘이 같이 해야 되는데, 그 유월에 촬영 일정을 잡았는데 중간에 또 영상을 쉴 수가 없어서 오늘은 저 혼자 몇 가지 얘기를 해볼 건데, 제가 지금 처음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라이브를 하다 보면은 가끔 저한테 그 작품 추천해달라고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럴 때마다 맨날 이제 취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함부로 추천하긴 좀 그렇다. 근데 이제 고전에 옛날에 내가 좋아하던 작품들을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, 요번에는 좀 이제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서 제가 최근에 이제 두 작품을 정말 재밌게 읽었어요. 첫 번째 작품은 지금 연재가 꽤 오래됐고 왜 그렇게 연재가 됐는지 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네이버 시리즈에서는 일부만 연재가 됐고 나머지 후속은 카카오 페이지에 연재가 되고 있더라고요. 예, 언어의 주인이란, 이렇게 일곱 글자가 제목입니다. 언어의 주인이란, 주인공 이름이 란이라는 이제 주인공이고, 요 작품 왜 추천하냐면 정말 나는 그냥 재밌는 것도 일단 재밌는데 이게 스포일러까지는 아니거든요. 저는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. 이 작품이 왜 좋았냐면 일단 스케일이 커요. 작품을 어떤 소설을 읽을 때 어떤 부분이 좋다 싫다 뭐 다 따지고 있는 건 아닌데 읽고 나서 드는 생각인데, 이 주인공이 하나씩 성장하고 어디를 도달하는 그것들을 되게 기다리게 만드는 맛이 있더라고요. 빨리 이 주인공이 어떤 단계에 도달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무협을 얘기를 들, 예를 들자면 거기에 선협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. 이게 신선이 되어가는 과정을 그리는 장르거든요. 그 안에도 선협이란 장르 안에도 무슨 뭐 결단기며 수생기며 이런 단계를 나눠놔서 그 단계를 밟고 올라가는 게 되게 재밌는 과정이에요. 그렇게 유명한 작품들도 있거든요. 그렇게 선협물로 잘 돼가지고. 근데 이제 언어의 주인이라는 판타지 마법사물인데 약간 선협물처럼 이렇게 단계를 막 밟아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 안에 나오는 이제 이 방대한 스케일과 어떤 설정 그리고 세계관 이런 게 너무 흥미롭습니다. 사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재밌어서 어, 아는 작가님들이나 지인들한테 되게 친한 분들한테는 추천을 많이 하거든요. 그중에 이걸 되게 재밌게 읽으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취향이 안 맞아서 나는 끝까지 몇 화까지밖에 못 읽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만약에 약간 좀 스케일이 크고 주인공이 성장해서 막 올라가는 작품이 좋으시다면 어, 저는 언어의 주인이라는 작품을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어색하구나 혼자 하니까.
어쨌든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이거는 몇 화 안 나왔어요. 이거는 예전에 당문전이라는 작품을 제가 추천했었거든요. 한산이가 작가님이랑. 그때랑 똑같습니다, 여러분. 문피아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보십시오. 도동파 작가님의 용사의 발라드입니다. 크, 제목 다르죠? 요새 제목 같지가 않지. 왜 요새 제목 같지가 않은데 왜 잘 돼? 작가님이 이 정통 판타지물을 쓰시는데 아주 심혈을 기울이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재밌습니다. 제가 사실 도동파 작가님의 전작을 다 읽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팬이기도 한데 용사의 발라드는 더 재밌어요. 사실 엄청 재밌습니다. 왜냐면 이 도동파 작가님의 전작을 재미없게 읽은 사람한테도 추천을 많이 했는데 어? 재밌더라 라는 대답이 돌아왔어요. 한산이가 작가님도 읽고 나서 어 형 이거 나 재밌더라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. 이 작품은 회차수가 얼마 안 돼요. 육십 미터거든요. 그 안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한 가지만 딱 말씀드리면 낭만. 낭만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소설이다. 저도 당, 낭만 있는 걸 쓰고 그런 걸 즐기지만 도동파 작가님의 어떤 말이나 이런 건 좀 다른 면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소설을 막 읽거나 추천할 때 추천하는 기준이 있어요. 요거는 제가 진짜 극찬을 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, 보통 이 소설을 읽으면 나도 글을 쓰고 싶게 만든다. 나도 글을 어떤 글을 쓰게 만드는 욕구를 일으키는 소설이 난 베스트, 네, 나 저한테는 베스트거든요. 난 옛날부터 추천했던 뭐 하얀 늑대들이라든지 윤현승 작가님의 뭐 살해한 운명카드, 이건 추리소설에 가까운데 그런 것들도 다 그런 느낌을 주는데 요새는 용사의 발라드 하나 때문에 하나하나 넘어가는 게 아까워. 최신화 연재 다 따라잡았다. 아, 다음 화는 없구나. 다음 화는 없구나. 이게 다 보여. 막 하나하나 넘어갈 때마다 몇 화까지 나온지를 다 알고 보니까. 와, 하여간 그 어떤 정통 판타지의 낭만과 그 정의할 수 없는 단어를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필력이라는 단어를 제가 정의를 잘 못하겠거든요. 근데 도동파 작가님의 용사의 발라드는 뭐 필력이 미쳐 날뛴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. 그만큼 이제 물론 취향이 안 맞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문피아에서 만 이상, 유료전환이 만 이상 나왔고 엄청 이미 엄청 성공한 작품이라 아실 분들은 다 아세요. 회차수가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안 읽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고통 함께 하시죠. 정말 재밌습니다. 이거는 하나하나 사라지는 게 진짜 아까운 작품이다. 요렇게 두 작품을 추천해드리려고 제가 얘기를 꺼내봤습니다. 혹시나 작품 추천을 기다리신 분이 있었다면 저는 뭐 오늘 영상에 도움이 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혼자서 하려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. 가끔 유튜브 혼자서 하는 분들도 많던데 하여간 신기하다. 기성 작가들 많이 쓰신 분들한테는 조금 의미 없는 얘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모호한 말이나 단어 대신에 정확한 문장과 단어로 얘기해라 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아주 단순하게 예를 들자면 우리가 좀 어려운 단어를 쓸 때도 있잖아요. 소설을 쓰다 보면 평소에 쓰지 않는 단어를 쓸 때도 있습니다. 뭐 윤문이라는 단어를 쓴다거나 뭐 아니면 절의 뭐 이런 단어를 쓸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사실 어려운 단어를 쓰면은 뭐 안 됩니다. 쉽게 쓰라고 했으니까 어려운 단어를 쓰면 안 돼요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. 보통 저는 제가 쓰고 싶으면 씁니다. 이게 내가 감성이 중요한 사람이라서 내가 쓰고 싶은 단어를 못 쓰게 하면 오히려 글이 더 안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쓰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정확하게 구사를 하잖아요. 그 단어의 뜻을 알고. 그럼 앞뒤 문맥을 보면 파악이 돼요. 그러면 어려운 단어를 써도 괜찮습니다. 읽는 사람들이 다 이해를 하고 충분히 납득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좀 뭐랄까 모호한 단어, 나도 잘 이해를 못하는 단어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쓰잖아요. 그러면 읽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느껴지냐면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를 정도예요. 원고를 쓰실 때 저는 정확하게 이번 화에 뭘 쓸 건지를 정하고 들어가라고 하거든요. 써야 된다라는 강박만 갖고 글을 쓰잖아요. 그럼 이제 자꾸 정확도가 빗나가는 느낌이 들어. 타겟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맞추라고 했는데 갑자기 여기다 자꾸 뭐 다트를 던지거나 총알을 쏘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보통 그런 원고를 읽게 되면 아, 중구난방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. 또는 정확하게 쓰려고 했는데 조금 뭔가 좀 이야기가 조금 흐트러질 때도 있어요. 그럴 때 보면 왜 그러냐 했더니 화자가 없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. 아니 삼 인칭인데 화자가 필요해요 라고 말하기도 하거든요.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시선에서 어떤 방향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가. 물론 이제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설명이나 이런 문장들이 들어갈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 화를 이끌어가는 시선이 누구인가, 누구의 눈으로 보고 있고 누가 말하고 있는가라는 그런 명확함을 요구하거든요. 그러니까 단어도 그렇고 문장도 그렇고 좀 약간 모호함을 없애고 좀 정확하게 쓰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. 근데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잘 이제 정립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씁니다. 설정이 조금 이상한데 지금 그러니까 정확하게 정해놓지 않은 설정이 나온 거죠. 습작이라고 해야 되나요? 어쨌든 지망생분이 써온 소설을 제가 읽고 판단을 했던 건데 칼잡이가 없는 마법이 이제 세-, 지배하는 세계에서 예전에 검으로 이제 극한까지 찍어본 사람이 그 세계로 넘어가는 이야기였어요. 빙의를 했는데 그 세계관 안에서 말 그대로 칼 자체가 이런 단검 하나가 골동품 취급을 받아. 근데 또 다른 일상, 그러니까 요리하는 사람들은 또 식칼을 쓰고 이런 일상은 또 그대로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좀 어긋나 있지 않냐 이거지. 좀 이상하다 이거지. 아무리 마법이 발달하고 이래도 칼 한 자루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야 되니까. 그리고 마법이 그 정도로 발달할 거면 해리포터 시리즈처럼 모든 게 마법이 대체를 해줘야 되는데 또 막상 글을 읽어보면 안 그래. 그러니까 이게 모호한 거야. 설정을 모호하게 짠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 가, 칼이 왜 골동품 취급을 받는지 명확하게 얘기를 해봐라 라고 물어보면 이게 좀 애매한 거야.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, 아니 여긴 마법이 발달한 시대니까요. 그 한 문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좀 디테일한 상황들이 좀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명확함이라는 건 좀 세심하게 무언가를 하나하나 이렇게 좀 계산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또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감정에 따라서 쓰는 거 좋고 감성에 따라서 쓰는 거 좋은데, 이게 문장이나 단어 그리고 설정 그리고 얘기를 할 때 조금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애매하거나 모호함을 좀 줄이는 그런 쪽을 좀 신경을 쓰면 어떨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모든 글을 쓰는 모든 거에 통용되는 얘기예요. 처음에 소재를 잡고 주제를 잡고 주인공을 잡고 이럴 때도 되도록이면 모호함을 가져가지 말고 명확함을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. 이 캐릭터가 여기서 이 행동을 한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내가 대답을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요 라는 대답을 다 원고에 넣어버리면요, 작품의 어떤 방향성이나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게 명확하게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결국에는 내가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도 그렇지만 내가 이 한 화에 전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가 독자들한테 되게 깨끗하게 보여주는 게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쉽게 써라, 뭐 단순하게 써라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지만 명확하게 써라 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. 문장을 은유를 쓰지 말거나 비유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. 멋있게 문장에 힘을 줘도 됩니다. 하지만 그 전에 그 문장에 힘을 주기 전에 내가 지금 이 상황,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상황이 명확하게 전달이 됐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대사가 명확하게 전달이 됐는가를 고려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문장, 단어, 주제, 소재 적용되는 모든 부분에서 저는 명확함을 먼저 고려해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제가 이제 저번에 영상을 오랜만에 찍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얘기를 안 해가지고 여러분 작가 친구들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만 사는 기사라고 제가 네이버 시리즈의 작품을 쓰고 있거든요. 그게 지금 이제 웹툰이 됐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웹툰도 잘 되고 웹소설도 잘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